큰 부자는 하늘이 내고 작은 부자는 부지런함이 낸다. 부지런하면 안 될 것이 없어요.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면 성공할까요? 성공한 사람이 되면 가치 있을까요?
나태주 시인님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군남초등학교로 가서 선생을 처음 한 것이 1964년에 옥계리 분실로 가서 1학년, 2학년 담임을 했고 65년도에 가서 여기 계신 우리 군남초등학교 7회 졸업생들하고 공부를 했어요. 그렇게 춥고 가난하고 배고프고 힘들고 그럴 때 우리 친구들하고 제가 6학년 담임을 했는데 19살 먹은 20살 먹은 애가 15살, 14살 먹은 학생들하고 공부를 했으니 이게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선생을 했는지 아니면 같이 놀았는지 같이 싸웠는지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요 굉장히 부끄럽고 미안하고 송구스럽고 그렇습니다. 군남초등학교 7회 졸업생은 나에게는 기적이다. 삼거리에 있는 군남초등학교 7회 졸업생들이 없었다면 나태주의 43년 교직생활은 다 뭉개지고 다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도 찾아보지 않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날에 제가 여기 와서 매우 기쁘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15살부터 시를 10년 동안 썼는데 그저 그랬어요. 월남에서도 시를 썼는데 그저 그랬어요. 근데 이 여자가 나를 버려주는 바람에 내가 죽고 살고로 그냥 시를 썼고 내가 왕창 망가졌고 그래가지고서 시인이 됐어요. 그래서 나는 생각해 봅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짧게 보면 비극이지만 길게 보면 희극일 수도 있다. 짧게 보면 실패이지만은 길게 보면 성공일 수 있다. 여러분 여기 젊은 친구들이 있다면 말하고 싶어요. 지금 자기들이 당하고 있는 것이 너무 힘들고 내가 실패이고 나는 왕창 망했고 나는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걸 딛고서 일어나서 그 멀리까지 가보시기 바래요. 아인슈타인 얘기한 대로 성공하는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라. 근데 우리는요, 이 젊은 시절에는요, 여지없이 우리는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무슨 가치는 무슨 놈의 가치야. 지금 배고파 죽고 힘들어 죽고 지금 고달파 죽겠는데 무슨 놈의 가치야. 성공해야지. 그렇잖아요. 뭐로 가도 장땡이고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제일이고 어떻게든지 꽁 잡는 게 매지. 무슨 가치야, 가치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마음속에 별을 간직하고 살아야 되고, 별이 저 매덕광년 저 멀리에 있어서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 하더라도 그 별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나는 도달할 수 없지 모르지만은 나는 마음속에 별을 간직하고 살겠다. 이렇게 할 때 언젠가는 진짜로 자기가 별에 도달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면 성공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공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절대로 다 그게 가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늦더라도 천천히 가셨으면 좋겠어요. 작년 후반기에 왕창 망한 사람도 있지만 작년 후반기에 왕창 뜬 사람도 있어요. 황가람이라고 하는 가수. 나는 반딧불. 제가 19살 때 군남초등학교 선생으로 갔듯이 고등학교 수능시험을 마치고 무작정 상경해서 서울 홍대 앞에서 149일 동안 노숙하면서 자기가 가수가 되기 위해서 거기서 노력을 했는데 5달 6달 동안 그렇게 자기 버스킹을 하면서 누가 나를 봐줄까? 너 재주 있구나, 노래 잘하는 거 와봐라. 이런 행운이 올 줄 알았는데 전혀 오질 않았고 그 뒤로도 몇십 년 동안 안 왔다는 거예요. 작년 후반기까지 안 왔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작년에 왔어요. 그 황가람한테 행운이 왔습니다. 나는 반딧불 그 노래를 불러가지고 그 수능하는 공부하는 학생들이 아, 이거야말로 우리를 위로해주고 우리를 이렇게 부추겨주는 좋은 아름다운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노래를 듣기 시작하고 어른들도 들었고, 그래서 그 사람 위키즈 온 더 블록에 나왔고 세바시에 나왔고, 제가 어떻게 이 친구를 알겠습니까? 황가람에 대해서 초선사를 쓰라고 이메일로 연락이 왔어요. 이게 누구지? 저는요 텔레비전 잘 안 봅니다. 신문도 안 본 게 한 20년 됐고 나는 내 거 하느라고 바빠서 안 보는데 제가 황가람을 알 택이 없죠. 그렇지만 이걸 뭘 써달라고 그러니까 좀 봤어요. 봤더니 위키즈 세바시 이게 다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서 노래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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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절해요. 노래 목소리 하는 목소리는 그다지 미성은 아닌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게 더 사람 마음을 애달프게 하고 더 감동시키지 않나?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얼마나 훌륭한가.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20여 년 만에 겨우겨우 노래 하나 갖고서 이제 알려진 가수인데 잘 못한다고 해서 꿈조차 못 꾸나요. 나는 이게요, 엄청난 좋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잘하기만 해야지, 똑똑하기만 해야지, 부모한테 잘 타고 나와야지, 학력 좋아야지, 뭐 이런 생각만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도 꿈조차 못 꾸나요?
우리가 꿈을 꿔야 돼요. 별을 생각해야 돼요. 가슴에 품어야 돼요. 난 언젠가는 될 것이다. 지금은 그렇지만, 지금은 꾸지꾸지하지만 난 언젠가는 사람이 달라질 것이다. 내가 원하는 걸 내가 가질 것이다. 그런 얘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 황가람한테 엄청난 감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황가람이 내는 그 책에 내가 표서를, 추천사를 써줬고, 그리고 그 노래를 계속 들었는데 이 사람이요, 세바시에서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유퀴즈 온 더 블록에서는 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조세호하고 유재석하고 사회를 하는데 그 노래를 들려주니까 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조세호가 늦게 오느라고 흐느껴 오느라고 말을 잇지를 못해요. 내 생각난다. 나도 그랬다. 나도 그렇게 되는 일도 없고 안 되는 일도 없고 너무너무 세월이 길었고, 그리고 해가 뜰 것 같은데 해가 뜨지도 않고 날이 밝은 것 같아 밝지도 않고 나는 그렇게 계속 그렇게 그렇게 살았다. 그 얘기예요. 그 조세호가 거기에 그 감정이입이 돼서 막 흐느껴 울다가 그 다음에 유재석이가 그러더라고요. 20몇 년 전에 너 자신에게 홍대 앞에서 그 노숙할 때 그때 너 자신에게 말을 해라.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또 황가람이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흐느껴 울다가 나중에 얘기를 해요. 그때 황가람한테서 놀랍게도 아인슈타인이 얘기한 가치 얘기가 나옵니다. 나는 진짜 그거 보고 놀랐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나는 너무너무 힘들었다. 되는 일도 없고 안 되는 일도 없었는데, 그렇지만은 자기가 이제 떠서 괜찮은 가수가 됐고 알려지는 가수가 됐고 이제 돈 버는 가수가 됐는데, 그런 사람 입장에서 20몇 년 전에 자기 자신에게 벌레처럼 살았던 자기 자신에게, 개똥벌레처럼 살았던 그 자신에게 말하라니까 말하겠다 이렇게 말을 해요. 저기 있잖아. 가치 있는 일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 그러니까 더욱 열심히 하라고 하고 싶어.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오랫동안 힘들게 열심히 했는데도 더욱 열심히 하라고 하고 싶다. 감동 아닙니까? 어? 제 얘기가 아니에요. 황가람 얘기예요. 아인슈타인이 한 얘기를 이 황가람이 하는 거예요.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하고 오히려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것보다는 그쪽으로 가라. 근데 이 그냥 유행가 부르는 이 친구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너무너무 그 얘기를 듣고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젊은이한테 우리가 배워야 되겠다. 로망 롤랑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생이란 10분이나 15분쯤 영화가 지나간 다음에 그 영화관에 들어가서 영화를 보는 것 같다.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영화가 100분짜리인데 10분쯤 지났어요. 근데 그 다음에 지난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인생이라는 그 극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부분은 잘 모르는 거예요. 지나갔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짐작해야 돼요. 일생의 계획은 부지런함에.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큰 부자는 하늘이 내고 작은 부자는 부지런함이 낸다. 부지런하면 안 될 것이 없어요. 제가 이제 시 쓰는 사람이어서 여기 왔는데 시 몇 편을 더 읽어드리고 주최 측 눈치를 좀 보겠습니다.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 아, 이것은 비밀. 묻더라고요. 왜 그게 비밀이냐고요. 사실은 이런 겁니다. 이름, 색깔, 모양 아는 거 그거 단순해요. 그런데 그렇게 순차적으로 모양까지 알고 나면 진짜 연인이 된다는 건 다 아는데도 모른 척 하더라. 그래서 이거 알면서도 모르는 비밀이다. 그래서 아, 이것은 비밀이라고 제가 네 번째 줄에 붙였던 것입니다. 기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이거는 풀꽃 3입니다. 우리 손자아이가 2살 반 때 엄마를 잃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제 아들을 데리고 계속 우리 집만 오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 집에만 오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해요. 어? 다른 데도 가야 되니까 지 마누라가 세상을 뜬 뒤로 갈 데가 없으니까 그냥 우울해갖고 와갖고, 그리고 저는 잠만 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애를 저희 엄마 우리 집사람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이 애를 데리고 자기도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요. 손잡고 골목길을 이렇게 산책하고 이렇게 돌아오다가 꽃을 이렇게 꺾어서 줬던 것 같아요. 그 꺾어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꽃을 받아서, 예, 이거 버리지 말고 우리 꽃병 아니면 컵에다가 물 넣고 여기다 좀 두고 보자 하고 꽂아줬어요. 그러고서 걔한테 제가 마음속으로 걔한테 해준 말이 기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이 문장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아닐까 싶어요. 시 마당을 쓸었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깨끗해졌습니다. 꽃 한 송이 피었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아름다워졌습니다. 마음속에 시 하나 싹 텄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밝아졌습니다. 나는 지금 그대를 사랑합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더욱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졌습니다. 결론은 그겁니다. 나는 지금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지구 한 모퉁이가 더욱 더욱 깨끗해지고 더욱 아름다워졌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제가 생각할 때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주고 다른 사람한테 배려하고 겸손하게 생각하고 이런 거는 엄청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천에 계신 여러분, 그런 아름답고 좋은 쌀이 나오는 이 아름답고 좋은 이 옥토를 잘 지키시면서 서로 화합하고 서로 위해주고 그리고 본인들도 성공하시고 건강하게 끝까지 잘 버티면서 사십시오. 우리 개인적인 겁니다만은 군남초등학교 7회 졸업생 여러분, 어떻게든지 이렇게 만나서 민망하고서도 고맙고 좋네요. 나오기 잘했을까요? 네, 잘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시기 잘했나요? 잘하셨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만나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